자, 팔공산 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산타크루 TV 페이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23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팔공산에 왔습니다. 팔공산은 뒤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매우 수려하면서도 웅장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관봉에 있는 팔공산 갓바위는 단 하나의 소원은 꼭 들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팔공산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출발!
오늘의 코스는 한티재에서 시작해 파계봉, 가마바위봉을 오르고 톱날바위 능선을 지나 서봉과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에 오른 후 동봉을 지나 염불봉에서 부처님 손바닥 바위를 만나고 삿갓봉을 지나 관봉 갓바위에서 소원을 빈 후 하산하는 팔공산 종주산행입니다. 총거리 약 18km, 걸린 시간 9시간 반입니다. 한티휴게소 앞에서 택시를 내리거나 주차를 하신 후에 이 반대편에 있는 곳으로 들머리를 삼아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팔공산 종주 시작해보시죠. 안녕하세요. 산타크루 TV 페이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대한민국에서 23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팔공산에 왔습니다. 팔공산 종주라고 하면 주로 한티재에서 시작해 관봉까지 이르는 길을 말하고요. 우람하고 육중하고 수려한 팔공산의 산세를 즐길 수 있는 멋진 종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회 되실 때 팔공산 종주 한번 어떠신가요? 자, 그럼 계속 가보시죠.
싱그러운 아침의 햇살이 산행객들을 반겨주는 아침입니다. 아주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한티재에서 파계재 가는 산행길입니다.
자, 현재 위치 147번인데요. 관봉에 가까워질수록 이 번호가 1번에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한번 1번까지 한번 오늘 가보시죠. 자, 현재 시각 8시 파계재 400m 앞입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산행객을 반겨주는 아름드리 소나무에 잠시 안겨봅니다.
자, 여러분 한티재에서 파계재까지 가는 길은 굉장히 길이 좋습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산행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현재 시간 8시 10분 2.1km 왔고요. 갓바위까지 13.5km 남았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팔공산 도립공원이라고 되어 있는 푯말이고요. 이제 도립공원에서 국립공원이 되면서 이런 것들은 조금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좋은 정보들을 담고 있는 이정표들입니다. 팔공산 종주의 마지막 길에는 관봉이라고 있는데요. 흔히 갓바위라고 불리우는 관봉 석조여래 좌상이 있습니다. 하나의 소원은 무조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가서 어떤 소원을 빌지 영상 끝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티재에서부터 파계봉까지는 3km가 조금 안 되는데요. 길이 매우 좋습니다. 파계봉 한티재에서부터 3.15km 정도입니다. 135번이고요. 파계봉의 의미는 이 아래 파계사라는 사찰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계곡의 물줄기를 잡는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원래 이 파계사 절 주위에 9갈래나 되는 이 물줄기가 흘렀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물줄기들이 이 땅의 기운들을 모두 흩어지게 했다고 합니다. 이 땅의 기운이 흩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파계사 사찰 아래 연못을 파고 물줄기를 한데 모았다는 데서 이름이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계사가 있고 그 위에 언덕인 파계재, 그리고 봉우리인 파계봉이 있습니다. 그 파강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네, 마당재입니다. 톱날바위까지 500m 남았습니다. 자, 서서히 또 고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123번 톱날바위 앞입니다. 경사가 꽤 가파라요. 요 뒤쪽, 이쪽이 제가 올라온 한티재고요. 이 뒤쪽으로는 아주 초록초록한 멋진 산세가 펼쳐져 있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 같이 풍경 한번 보시죠. 자, 비로봉까지는 3km 정도 남았고요. 122번 해발 1053m 팔공지맥 가마바위봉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 122번 뒤에 포토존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잘 찾을 수가 없는데 요 바위를 올라가면 포토존이 저렇게 있습니다. 여기를 놓치지 마세요. 여기를 올라가 보시면 보이시죠?
가마바위봉 포토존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팔공산 풍경입니다. 이 포토존을 놓치지 마세요.
자, 톱날바위고요. 뾰족뾰족 솟아있는 벼랑 바위들이 능선을 형성했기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보시죠.
실제로 보면 정말 장관입니다.
여러분, 팔공산 톱날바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죠.
톱날바위와 수려한 팔공산의 산세가 어우러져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 톱날바위에서 바라보는 이 팔공산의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톱날바위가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장관입니다. 여러분, 이 톱날바위 보이시죠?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약간 무등산에 입석대 보는 느낌도 나고요. 그 지리산의 형제봉 같은 느낌도 듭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정말 멋있는 톱날바위입니다. 자, 한티재에서 6.45km 왔고요. 비로봉까지 1.25km 남았습니다. 서봉까지는 300m. 자, 그리고 100번입니다. 자, 한티재에서부터 파계봉까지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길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부드러운 푹신푹신한 그런 흙이 정말 아주 산행을 즐겁게 해줍니다. 그리고 뒤이어지는 파계봉에서부터 톱날바위까지는 길이 굉장히 좁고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할만하고요. 톱날바위에서 보는 풍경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톱날바위에서부터 이곳 서봉까지는 굉장히 길이 험하고 아직까지는 정비가 잘 안 된 길이 굉장히 많습니다. 톱날바위에서부터 서봉까지는 천천히 자기 체력에 맞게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 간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쉬엄쉬엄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서봉을 가시려면 여기 96번 번호에서 이렇게 보시면 저 추락주의 푯말이 보입니다. 이 추락주의 푯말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여기로 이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밑으로도 이렇게 가시는 방향이 있습니다. 서봉을 놓치고 그냥 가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그래도 여기 오셨으니까 이 서봉은 꼭 한번 와보시고 풍경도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서봉이자 삼성봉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보이시죠? 이제 정상인 비로봉과 저 뒤에 동봉까지 한눈에 보입니다. 아름답죠? 자, 서봉입니다. 자, 팔공산 서봉입니다. 옛 이름은 삼성봉이고요. 비로봉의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서봉에 오면 저 뒤쪽으로 팔공산 정상과 동봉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팔공산 종주 중에 서봉에서 바라본 풍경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비밀의 숲에서 바라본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입니다. 자, 오도재입니다. 동봉까지는 700m. 저 뒤에 한티재부터 파계재, 파계봉, 서봉, 그리고 오도재를 지나서 이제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 앞입니다. 네, 정상인 비로봉을 가려면 이렇게 철조망을 넘어야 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이 철조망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팔공산 정상은 모든 곳을 두루 비춘다는 뜻으로 비로봉이라고 불립니다. 23번째 국립공원 팔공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서봉과 팔공산의 정상인 비로봉을 지나서 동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봉이란 뜻은 말 그대로 팔공산 동쪽에 있어서 동봉인데요. 동봉 말고도 다른 이름으로 미타봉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미타란 지난번 봉정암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미타 부처를 줄여서 미타봉이라고 합니다. 자, 곧 동봉이고요. 저 앞에 석조 약사 여래 입상이 보입니다. 자, 약사 여래는 다 아시겠지만 우리들의 아픈 곳을 치유해주는 그런 부처님이십니다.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기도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모두 아프신 분 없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약사여래는 일반적으로 왼손 위에 약통이나 약주머니를 올려놓는 것이 특징입니다.
팔공산 동봉입니다. 미타봉이라고도 하죠.
서봉에서 바라본 풍경도 정말 아름다웠지만 이 동봉에서 바라본 비로봉과 관봉 쪽으로의 풍경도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이날 날씨가 정말 화창해서 팔공산의 진면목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팔공산 국립공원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티재에서 8.3km 왔고요. 이제 오늘의 목적지인 갓바위까지 7.3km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동봉에서 이제 갓바위로 가는 길이고요. 그 중에 염불봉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염불봉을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유니까 이 영상만큼은 꼭 봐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는 메주바위가 있습니다. 네, 아주 아슬아슬하게 위태롭게 절벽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저걸 메주바위라고 합니다. 위험하니까 저기까지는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염불봉을 놓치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이 핵석이라는 것이 총 5개가 있습니다. 거대한 풍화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돌이라고 합니다. 누가 공깃돌을 올려놓은 것 마냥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염불봉을 놓치지 말아야 할 마지막 이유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부처님의 손바닥 바위가 있습니다. 염불봉 뒤쪽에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 이쪽은 낭떨어지니까 조심하시고요. 저 메주바위까지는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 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길을 통해서 동봉 쪽을 바라보면 보이시죠? 이게 바로 부처님 손바닥 바위입니다. 부처님 손바닥 바위입니다. 아, 진짜 풍경 끝내줍니다. 약간 여기는 그 합천의 가야산 만물상 길 같아요. 눈호강하는 그런 산행길입니다. 자, 74번 갓바위 6.6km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종주하다가 힘들면 이렇게 그늘 밑에서 누워서 조금 쉬었다 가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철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취하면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64번 앞에 이렇게 조망터인 정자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과 동봉, 미타봉입니다. 와. 자, 50번입니다. 150에서 시작했는데 50까지 왔어요. 이제 3분의 1 남았습니다. 자, 도마재에 왔습니다. 도마재에 왔다는 거는 이제 관봉에 거의 다 왔다는 겁니다. 자, 갓바위까지 4.6km 밖에 안 남았고요. 자, 리뷰를 또 해보면 염불봉에서 도마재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약간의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습니다. 근데 길이 굉장히 좁습니다. 굉장히 좁고 일부 구간은 약간 낭떠러지와도 겹쳐 있어서 조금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 꼭 유의해서 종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령스럽다 하여 신령봉입니다. 해발 996m. 아, 산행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무슨 요정이 나올 것만 같은 분위기예요. 이렇게 팔공산 산행로는 아주 푹신푹신한 흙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발목이나 무릎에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스틱과 등산화는 필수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요 찰랑찰랑하는 것들. 38번 바른재입니다. 자, 여러분, 삿갓봉에서 바라보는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과 동봉, 그리고 저 길 능선을 따라서 제가 왔습니다.
아우, 정말 오늘 초록초록한 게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자, 34번 삿갓봉.
자, 여러분, 삿갓봉입니다. 멀리서 보면 갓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삿갓봉이라고 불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려운 길은 없어요. 근데 이제 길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협소하고 군데군데 옆으로 낭떠러지 같은 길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삿갓봉, 은혜봉 이쪽 가는 길이 굉장히 길이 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흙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저도 몇 번 넘어질 뻔 했는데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스틱 없었으면은 분명히 몇 번 넘어졌을 것 같은데 다행히 스틱으로 지지를 잘해서 미끄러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산행하실 때 꼭 스틱 챙겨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은혜봉 가는 길에 만나는 풍경입니다. 유명한 골프장 view와 저기 뒤에 이제 아득히 멀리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이 보입니다. 자, 이곳은 은혜봉 바로 앞에 늪해재입니다. 네, 관봉 1km 전인데요. 이곳도 역시 아주 한 명 정도만 지나갈 수 있는 이 산행길이고 그 옆은 바로 이렇게 낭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위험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자, 노적봉에서 바라보는 팔공산 능선입니다. 14번 노적봉입니다. 갓바위 900m. 네, 지금 이제 노적봉을 지나서 마지막 코스인 관봉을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오르막 내리막이 좀 짧게 짧게 있어서 구간마다 계속 올랐다가 내렸다가, 평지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아주 짧은 평지로는 또 체력을 회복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무엇보다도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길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길이 협소해 가지고 또 그 협소한 길 바로 옆에 낭떨어집니다. 지금도 보셨지만 요 뒤 길, 사람 한 명 다니는 길에 바로 옆에는 낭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곧 관봉입니다. 와, 저 우뚝 솟은 암봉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이제 제가 넘어왔던 팔공산 정상인 비로봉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갓바위 가는 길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좁은 길에는 이렇게 옆에 펜스, 안전 펜스가 쳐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국립공원이 되면 팔공산의 많은 등산로에 이렇게 좀 안전한 어떤 장치가 다 빨리 하루빨리 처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번 갓바위 80m 지점입니다.
종주 산행의 마지막 봉우리 관봉, 그곳에서 오늘도 저는 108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팔공산 관봉 석조 여래 좌상. 불상머리 위에 널쩍한 바위를 갓처럼 얹어 갓바위라고 부릅니다. 한 가지 소원은 반드시 들어준다는 팔공산 갓바위. 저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를 하는 곳입니다. 108배를 올리기 전 마음을 가다듬고 좋은 생각을 계속 떠올려 봅니다. 생각을 차분하게 하고 마음을 경건하게 유지시켜 봅니다. 최대한 기도드리는 제 마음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집중해 봅니다.
그때 수보리가 이 경설하심을 듣고 뜻을 깊이 이해하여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까지 얻은 경험으로는 부처님께서 이같이 깊이 있는 경설을 하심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공부를 정성을 치면 바로 궁극적 지혜가 일어날 것이니 이 사람은 가장
우연이라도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사하가 있다는 감각대하가 있다는
자, 이제 갓바위에서 소원을 빌고 하산합니다. 저는 갓바위에서 또 108배를 드리고 지금 하산 중입니다. 이 관음사지구로 내려가는 길의 계단은 총 1365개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숫자의 계단인데요. 그만큼 조심히 내려가야 할 곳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내려가시고요. 자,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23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팔공산에 와서 한티재에서부터 갓바위까지 종주산행을 했습니다. 종주산행 끄트머리에 있는 갓바위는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제 가족들, 그리고 친척, 친지, 친구, 동료, 그리고 산타크루TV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소통하시는 유치님들, 그리고 저랑 관계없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108배를 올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